원숭이띠가 양력 2월에 인달을 만났다. 이래 되면 이제 인신이 원래 이렇게 상충관계로 보거든요. 명리학에서는 상충에 의한 인자라는 것도 일종의 이제 어떤 뭐 주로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뭐 발령 이런 거를 많이 의미하고, 두 번째는 이제 계묘년에 인신충을 한 거죠. 계묘년이라는 요 토끼운에 발령에 의한 변동수가 있다 이러면 이제 타지나 객지, 원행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는 이제 이렇게 일종의 새로운 어떤 영역으로의 어떤 발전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적인 측면에서 새로운 영역이나 활동 무대를 뭔가 크게 옮겨버리는 그런 운도 되고, 옮기고 바꾸고 이렇게 새롭게 조정할 일이 다발한다. 토끼가 앉아있는 자리에 원숭이는 불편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불편한 환경 속에서 내가 억지적으로 끼어 있으려고 하니 힘드니까 옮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또 타지객지로 이렇게 전전하든지 새로운 그 업무 영역으로 내가 일을 찾아 떠난다, 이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뭐 예를 들어 갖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이 발령에 의한 변동이나 변화는 사업하는 사람들은 보통 시장에 대한 개척으로도 봅니다. 시장에 대한 개척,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업자에 대한 뭐 업무 영역이 막 확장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개념적인 정리를 하도 되고, 어쨌든 이제 계묘년의 인묘는 이제 어쨌든 이 오행적으로 목운이 굉장히 이제 강한 기운에 원숭이가 좀 버텨내기가 이게 만만치가 않다 보니까 옮기고 바꾸는 일이 다발해서 대체적으로 구설이나 시비수도 조금은 따르겠다 이래 보죠. 구설이나 시비도 어느 정도 이제 좀 따를 것을 의미한다. 요래 봐도 되고, 이렇게 보통 보면 이제 어떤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판이나 일종의 일을 개척해 나갈 것이다, 이런 것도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이런 것들을 개척해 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원숭이띠들은 어쨌든 2월 달부터 좀 본격적으로 바빠질 것 같다, 이래 보죠. 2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바빠지고 일이 좀 뭐 이렇게 늘어나거나 이런 것도 되고, 그리고 항상 이제 원숭이띠가 갑인이든 뭐 어쨌든 인월이라는 그 자체의 상충하는 인자는 뭐 물론 어떤 팔자의 대운이나 그릇을 봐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인가, 신의 충이라는 거는 이 용호 쌍박으로 보기 때문에 항상 이게 트라우마적으로 양력 2월 달마다 막 구설이 붙는 사람들은 또 매번 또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관찰해 보면 실제. 근데 대운이 불리할 때는 조금 타격이 좀 크고, 대운이 좋은 방향일 때는 하나의 어떤 발전을 위한 어떤 그런 어떤 시작이나 개편, 재편하는 운도 되고. 그래서 원숭이띠들은 어쨌든 양력 2월 달에 좀 변화를 많이 겪게 될 것이다. 근데 보통 이런 식의 변화가 대체적으로 좀 다발한다 이런 거고, 좋게 작용되면 원숭이들이 양력 2월 달에 이제 부동산 같은 거 이제 뭐 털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충하면서 부동산이나 묵은 땅, 오래된 뭐 어떤 뭐 골치 아팠던 문서 이런 거를 이제 뜻밖의 그렇게 안 나가는 게 뭐 갑자기 처리되고 뭐 이런 것들도 충에 의한 작용력 이런 것들도 잘 한번 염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쥐띠. 쥐띠도 이제 그 쥐띠도 보통 보면 이제 이동수가 좀 많습니다. 이동수. <clears throat> 새로운 뭐 사업장이나 일을 찾아 나선다. 그러니까 유독 그 올해 2023년도의 쥐띠들은 유독 그걸 많이 겪습니다. 이렇게 옮기고 바꾸고 조정하고 이런 것들. 옮기고 바꾸고 조정하고. 그래서 약간 좀 번거롭다. 이런 거, 번거롭다. 옮기고 바꾸고 조정할 일이 대체로 다발한다. 그래서 뭘 좀 이렇게 어떤 무대나 이런 것들을 새롭게 재정비하고 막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 또 양력 2월달에 하여튼 뭐 좀 이렇게 이동수가 많다는 것도 이것도 일종의 그 역마로, 역마에 의한 변동. 여긴 같다 싶어서 앉았는데 아, 이 아니네 해갖고 또 옮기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어떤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이렇게 탐색하는 것도 되고, 이쪽에 이제 수색, 정찰, 수색 정찰한다, 탐색한다, 찾으러 다닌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운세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운이 오면 어쨌든 쥐띠가 이제 뭔가 결과를 하나씩 만들어내는 힘은 있는데, 어떠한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다소 번거롭다 이런 거죠. 쥐띠들이 어쨌든 계묘년을 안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요도 이제 이때는 일종의 이제 건강관리 같은 걸 잘해야겠죠. 건강관리.
건강관리. 유독 뭐 이런 운이 오면 뭐 상갓집 갈 일이 좀 다발하기도 합니다. 상갓집, 초상집 갈 일. 그 다음 내가 실제 좀 아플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에 아픈 사람을 많이 목격하게도 됩니다. 그것도 이제 팔자를 봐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상하게 내 주변에 왜 이렇게 아픈 사람이 많지, 이런 것도. 이런 거. 나이 어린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쥐띠들은 보통 연애가 붙기도 합니다. 연애. 남녀를 불문하고 나이가 조금 젊은 친구들은 연애사 발동, 연애사 발동, 연애. 연애가 이제 붙는 것도 연애. 연애사 발동운도 따를 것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쥐띠, 아니, 용띠죠, 용띠. 용띠. 용띠들도 <clears throat> 보면 이제 양력 2월이고 참 이게 의미가 많은데, 뭐 양력 2월 되면 보통 이제 이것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이제 내가 좀 접장 출문이라고 하죠. 접장 출문. 접장 출문. 이 명리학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명리학에서. 접장 출문이라는 게 뭐냐면, 접장이 이제 선비가, 글 공부를 하는 선비가 출문이라는 게 길을 나서는 거거든요. 산속에서 공부하던 선비가 글 공부를 마치고 출문, 문을 나선다. 선비가 문을 나선다. 이런 것도 되죠. 보통 이제 직장이나 사회적 일종의 그 진출운으로 봅니다. 새로운 공부를 해서 그 공부를 마치고 일을 하는 케이스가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예를 들어 갖고 이제 과거의 옛날식으로 표현하면 과거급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발령이 이때 나는 경우도 있고, 발령이 나서 이제 가는 경우도 있고. 접장 출문하는 운세가 들어오면 어쨌든 이게 싹을 틔우고 나온다는 의미도 되고, 이게 그 어떤 겨울잠을 자던 깨구리가 경칩의 기운에 홀짝 뛰고 나온다는 것도 되고, 이게 다 접장 출문이거든요. 그래갖고 막 지독실이 막 공부들 했던, 뭐 집에서 놀았던 사람들도 요런 갑인달이 오면 웬만하면 집에서 안 논다 하대. 안 논다. 아이고 막 등이 아파서 못 놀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데, 이게 접장 출문이라고 해요. 접장 출문의 운세가 들어오고, 예, 요런 운에는 또 이것도 역시 이제 연애사 발동입니다. 연애사. 연애가 자꾸 붙는 운도 되고, 남녀불문하고 이성이 자꾸 접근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이성을 자꾸 끌어오는 힘이 또 붙어버리고, 또 뭐 또 안 하는 짓도 좀 잘합니다. 뭘 투자를 한다거나 뭐 좀 일을 벌려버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일을 좀 이렇게 벌려버리는 거 있죠. 뭐 이렇게 일을 벌려보고 투자 또는 추진하는 힘, 추진하는 힘이 붙어갖고 막 진행해버리고 막 이런 것도 용띠가 이제 갑인달 만나면 안 하는 행동을 하는 거죠. 안 하는 짓을 한다, 안 하는 행동을 한다. 이렇게 뭘 이렇게 확 밀어붙이는 힘이 걸린다. 요래 본대요.